천구백구십구 년 경기도 시화호 부근에서는 공룡알 화석이 발견돼 화제를 모았는데요. 이 시화호 일대와 화석들을 통해 노아의 홍수와 창조론을 뒷받침하는 증거들을 찾아 나서는 창조과학 탐사여행을 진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경기도 시화호 일대에서 발견된 공룡알 화석. 이어 이천팔 년에는 공룡뼈와 발자국까지 발견되면서 한반도 최초의 뿔공룡이 발견된 곳으로 이목을 끌었습니다. 최근 이 지역으로 삼십여 명의 크리스천들이 창조과학 탐사여행을 떠났습니다. 한국창조과학회가 작년 봄 국내 최초로 시작한 이 여행은 지질학을 전공한 박창성 목사가 맡아오고 있습니다. 박 목사는 시화호 일대가 노아의 홍수를 뒷받침하는 좋은 증거라고 전했습니다. 공룡 관련 화석들이 보존돼 있다는 것은 대홍수로 인한 두꺼운 퇴적물이 단시간 내 그들을 덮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
부패해서 없어지거나 다른 생물이 먹어치우거나 또는 발자국의 경우는 다 마모돼서 없어집니다. 이것은 급작스러운 그 대홍수와 같은 사건이 일어났을 때 두꺼운 퇴적층이 쌓아질 수 있고, 그래서 현재 보존된 것으로 봐야 합니다.
퇴적층의 입자의 크기가 제각각으로 섞여 있는 것을 보아도 여러 군데서 한꺼번에 같이 쓸려왔다는 것을 나타냅니다. 박 목사는 이런 양상을 띠는 두꺼운 퇴적층들이 전 세계 모든 대륙에서 발견되고 있다는 것은 노아의 홍수의 강력한 증거가 아닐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. 현존하는 대부분의 화석 역시 홍수 때 발생 가능했다고 전하는 한편 동식물 화석들의 모습이 지금과 별반 다르지 않다며 진화론은 맞지 않는 주장이라고 덧붙였습니다.
현재나 지금이 과거나 생물들은 그 모습 그대로 있다 하는 것을 발견함으로써 진화론이 문제가 있다, 사실이 아니다 하는 것을 깨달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
가족 단위로 참가한 이들은 자녀들에게 창조론적 세계관을 심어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.
당연히 진화론으로 배우고 그것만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런 생각을 깰 수 있게 해주시, 해주고 어, 아이들에게는 창조의 개, 그 관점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
창조과학 탐사여행을 원하는 교회나 단체는 한국창조과학회나 세계창조선교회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. 탐사여행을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직접 체험하며 창조론적 관점을 확립해 나가고 있습니다. CGN투데이 진가희입니다.